오늘은 우엉을 수확합니다. 그래서 우엉부터 먼저 촬영합니다. 우엉하고 오늘 깻잎들을, 콩잎들 다 수확하려고. 왜냐면 이제 우엉이 두 개씩 막 이렇게 올라와서 다음에 올라온 순도죠. 그래서 이제는 따주면 좀 연하게 올라올 것 같아서 아직까지만 조금 억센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이제 밤에 기온이 조금 내려가서 아직 이렇게 더운데도 그래도 잎이 떼약볕보다는 조금 저기 합니다. 아마 날은 더워도 더운 공기 말고 이게 볕이 문제인 것 같은데, 볕은 조금 저기 하니까 좀 많이 컸죠. 오늘 수확 다 하려고요. 하고, 여기는, 저기, 원 종모 미나리입니다. 미나리 오늘 제가 삽목을 드려줬더니 제법 많이 자라고 있는데, 이거는 오늘 좀 잘라내서 제가 실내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내 포트로 옮겨서 할 생각입니다. 여기에는 보면 이제 군데군데 여기 보면 이제 파프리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죠. 이제 조금 컸네요, 제법. 그리고 여기도 한 3개 정도가 파프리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정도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어떻게 될는지 파프리카 일단 흙이니까 좀 딸 것 같고요. 여기는 미나리가 이제 지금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이렇게 번져 있는데, 여기 오늘 줄기를 좀 잘라서 실려 드릴 거고, 이게 이 수경 포트에서 아주 조그만 포트에서 올라온 요 조그만, 저기가 서한테가 지금 꽃이 지고 피고 해서 지금 보니까 요것도 수경인데도 봉오리가 조금, 꼬투리가 맺힐 것 같으네요. 꽃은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1단계가, 근데 약간 이 햇빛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좀 노랗게 올라오는데 저쪽은 좀 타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1단계는 그런데 뿌리가 저기 하니까 살 거라고 생각하고 우엉잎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고구마는 엄청 지금 잘 자랍니다. 고구마는 엄청 잘 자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날이 선선해지면 줄죠. 요거는 줄기를 최대한 수확해서 우리 마마님, 우리 고우신, 동상님 드리려고 그러는데 지금 생각 잘 돼야 될 텐데, 그죠? 요 우엉들도 조금만 좀 수확하고, 이게 1단계들이 조금 약해요. 이게 여기가 강했었는데 이게 이제 너무 빛이 뜨거운 빛이 계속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살아야 되는데 1단계가 제일 고급 채소인데, 그죠? 제일 비싼 채소인데, 요거 좀 노란 빛이 나는데 제발 살길 바라고, 며칠 사이로 거름을 줄까 합니다. 자, 그리고 요쪽부터 할까요? 여기는 지금 파프리카가 잘 크고 있죠? 제법 많이 큽니다. 저기 우엉분인데 우엉은 딱 하나만 지금 사납고 하고, 저쪽 파프리카는 지금 보시면 저 밑에 1단계 분인데 1단계는 지금 약해요. 저쪽에 저 찍겠지만 근데 파프리카는 좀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저 콜라비가 상당히 양호하게 올라오고 있고, 그 옆에 파프리카도 제법 큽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지금 이제 우엉분이 또 우엉은 다 없어지고 파프리카하고 미나리하고 골고루 잘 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처품도 요 1단계는 아주 아직까지 좀 작은데, 아이, 자른 게 더디네요. 그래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석구석에 막 틈 사이에 심어놓은 녹두나 이런 것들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 줄기. 오늘 이 녹두잎도 다 제가 수확을 할 거거든요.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영상이 흔들리죠. 그리고 여기도 파프리카 좀 크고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서한테분하고 팥이 있는데, 서한테는 좀, 팥은 좀 약하고 서한테하고 미나리하고 이제 골고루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서한테는 지금 꽃을 거의 다 지고, 이제 열매를 보면 이제 여기도 꼬투리들이 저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맺혀가고 있는데 잘 많이 맺히길 바라고요. 하고 덥습니다, 오늘도. 요쪽에도 지금 꽃은 많이 지고 지금 꼬투리가 잘 맺혀야 될 텐데, 그죠? 잘 맺히길 바라고. 왜냐면 이게 수경분이라서, 이게 분이 워낙에 이게 저기 뭐야, 모종판이 한 1cm 정도밖에 여분이 없는 데서 뿌리를 내는 거라서 제가 열매가 맺힐까 이제 꽃은 다 피고 졌는데 많이 좀 걱정은 되는데 좀 지켜보는 중이고요. 여기 밑에 있는 미나리란 되게 워낙에 요즘 뜨겁다 보니까 잎은 계속 타들어가면서 줄기는 살아났는데 여기도 좀 잘라놔서 오늘 실내로 저쪽으로 뺄까 생각합니다. 너무 큰 것들은 잎을 더 타기 전에 줄기만 살아있습니다. 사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지금 이제 제가 이게 상토입니다. 다행히 이 상토는 제가 좀 걱정을 하는데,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기는 꽃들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올라옵니다. 그죠? 그렇게 저기 했는데, 지금 이 서한테들이 꽃이 지더니 다시 또 엄청 이번에 비 오면서 엄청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이 허연 게 응애 잎이냐 뭐냐, 오늘 잎 수확할 건데, 그래서 제가 오늘 잎 수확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요건 녹두잎입니다. 녹두잎인데, 요거는, 아, 녹두란다. 팥. 근데 서한테는 지금 이렇게 꽃들이 엄청 잎이 너무 무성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열매가 꽃들이 맺히든 안 맺히든 잎을 따야 될 것 같아요. 미나리도 그렇고 밑에 파프리카도 그렇고 빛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어쨌든 서한테는 꽃이 이렇게 잘 크고, 저 밑에 노란 꽃은 시들었네요. 오늘 저 부분은 보이는데 시들었고 이제 꼬투리가 맺힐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저거 녹두가 아주 봉우리가 잘 맺힌 게 그렇고요. 지금 여기 보면 우리 메밀은 엄청나게 요거 하나 남는데 엄청나게 지금 씨들을 다 씨들이 연결고 있는데 씨가 이 밭에 뿌려질지 보겠고요. 상태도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는 지금 이제 미나리하고 파프리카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미나리고 파프리카들이 상당히 이제 많이 이제 저 보면 파프리카들 보이죠? 올라오는 것들 제법 크게 올라옵니다. 여기는 근데 잎이 가려져 있어서 제가 빛을 보기 오늘 다 잘라주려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나리하고, 여기도 지금 서한테 이쪽 분에도 지금 서한테 꽃이 이렇게 새로 피는 꽃이 엄청 이게 뭐 엄청나게 지금 올라오죠. 이게 다 꼬투리로 맺힐지 맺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지금 이렇게 꽃이 이쁘게 보라색으로 아주 이쁘게 이렇게 꽃이 지금 펴 올라옵니다. 아, 그리고 저쪽으로도 보고, 하여튼 서한테는 뭐 꽃이 엄청 피네. 아, 이쪽에는 이제 그 서한테들이 꼬투리들이 맺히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얘는 상토군이라서 맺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지금 밑에 보면 미나리하고 파프리카들이 밑에서 계속 저기 하지 않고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 뭐 하여튼 서한테는 엄청나게 지금 꽃을 많이 피우네요. 서한테가 꽃 피우는 건 제일 <laughs> 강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밑에는 미나리들이 요렇게 뭐 틈새로 해서 제가 넣어놓은 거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이게 팥만 저게 팥하고 미나리하고 해놓은 건데, 이거 보니까 이제 미나리 약한 거는 뿌리들은 이게, 어제 내가 물을 저기 했더니 뿌리들이 저기 하는구나. 빨리 물을 줘야 되겠네요. 여기는 지금 이제 꽃이 이제 저기 하나는 시들었고요. 본래 사진 찍었던 요 새 꽃이 올라오네요. 여기 이렇게 보면 보이죠? 이 새 꽃인데 꽃이 잘 안 보려나? 보이고요. 또 뭐 조그만 자기에서도 지금 진 건 지는데 여기도 지금 새 꽃이 또 올라오고 있고, 여기나 꼬투리까지 맺히네, 꽃이. 그죠? 새 꽃에서 꼬투리까지 맺히고, 여기도 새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저쪽으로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쪽 분에서 저기는 저기도 끝에도 꼬투리가 맺히네요. 하여튼 그래서 여기는 미나리하고 저기인데, 날이 원했던 거 오늘 요거 내가 사진 찍고 요거 저기 하고 수확을 하고 물을 줄 예정입니다. 물 주면 좀 낫겠죠. 이쪽 미나리도 지금 그 잎은 많이 이제 탔는데 워낙에 뜨거우니까 줄기들은 아직 잘 살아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줄기를 잘라서 안으로 수경하는데 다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미나리가 많이 크고 있죠. 어쨌든 결론 여기 이쪽에 있는 파프리카들이 아주, 파프리카란다. 서한테 꽃들이 엄청 지금 많이 지금 피고 있어서 저쪽에도 그러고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 저기나 팥만 안 피고 있는데 팥 빼놓고 지금 다 피네요. 근데 저쪽에는 또 팥이 피거든요. 자, 저쪽 팥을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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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자.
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쪽에 차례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아까 봤던 저 숙용포테이토 상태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꽃이 잘 피고 있습니다. 피고 여기는 이제 아까 저쪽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제 파프리카들을 제일 큰 거, 파프리카 중 가장 크게 핀 거, 이거는 방아다리가 지금 생깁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1단계들이 있는데 1단계들이 뿌리를 제가 해서 제가 수확을 해서 좀 약했는데 이제 조금 이제 새순이 올라오는 것 같으네요. 이건 좀 파란 순이 올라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파프리카하고 미나리를 심어놨고 우엉은 이미 다 없어지고, 여기 있는 게 지금 저기입니다. 이게 저콜라비인데 잎이 좀 특이해서 일반 저콜라비 잎처럼 안 올라와서 제가 신기하다 그랬죠. 요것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봐도 자라고 있고, 제가 휴지로 복토를 흙이 없어서 휴지로 복토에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조그만 1단계, 아직 가장 늦게 핀 1단계인데 좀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녹둔 대신 틈새로 이게 잎이 이렇게 커지고 있고요. 재밌는 거는 제가 도저히 안 커서, 이게 뭐냐면 이게 청경채예요. 청경채를 다 빼고 그랬고, 그 중에 이제 거름대로 완전히 뽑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던져 놓은 건데, 세상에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또 살아요. 와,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해서 요 틈새로 지금 제가 끼워놨던 게 지금 청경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정도는 수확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우엉은 좀 돌아가실라 그러네. 그리고 여기나 지금 이제 고구마 분에다가 제가 미나리로 대체해놨는데, 여기는 미나리가 이제 잘 살아서 이렇게 피고 있고요. 아까 저쪽에서 보이는 고구마, 이쪽에서 보면 다 자라요. 요 뿌리가 두 개로 올라옵니다. 줄기가. 뿌리가 아니고. 두 개에서 이렇게 이렇게 크고 있는데, 요거는, 내가 이걸 꼭 키우는 목적이 우리 고신 동사님이 고구마 잎을 좋아해서 꼭 내가 한번 수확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좀 깨끗하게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시 이쪽도 1단계입니다. 1단계가 여기 우엉하고 같은 분에 이게 심어놨는데 우엉도 잘 크고 있고, 요쪽 분이 좀 괜찮, 1단계인데 요건 1단계 좀 파릇합니다. 어제 많이 노랗더니 오늘 조금 파란색으로 좀 올라온 것 같고, 새순도 이거는 그래도 좀 파란색인데, 요건 본래가 좀 노란 건데 이게 잎이 타들어가는 것도 병이 걸린 건 아닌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요거는 잘 크던 건데 이게 노랗게 계속 잎이 올라오는데 한번 좀 지켜보고요. 요쪽에 있는 파프리카들은 하나씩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심어 놓은 것들은 그런 대로 어제 하고 비 조금 오면서 저기 좀 크고 있습니다. 오늘 소나기, 오늘 내일도 소나기 오는데 소나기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물로 주는 것보다는 물 주기도 좋고 아무래도 비가 양분이 좀 더 나을 테니까, 그죠? 요거도 파프리카 지금 여러 개 있고, 우엉이 이제 조그맣게 몇 개씩 제가 수확을 안 한 우엉들이 좀 자라고 있고요. 이쪽 분은 좀 특이하게 보고 워낙에 많은데도 이 지금 우엉도 한 1년 된 우엉이 3개 올라오고 있고, 여기 보면 우엉입니다. 오늘 잎을 수확을, 파프리카도 이렇게 또 크게 올라오고요. 미나리도 잘 큽니다. 이 조그만 분에서 이 파프리카 한 4개 정도인데 오늘 빼야 될지 어떨지 좀 고민 중인데 이따 수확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코끼리 마늘 분에서 있던 거, 이제 뭐 여기 브로콜리는 도저히 꽃을 못 볼 것 같고요. 나머지 미나리 밑에 심어 놓은 거는 이제 자리를 잡아서 다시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 이제 저기 서한테는 이제 꽃이 다 집니다. 져갖고 요것도 꼬투리가 맺힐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양쪽 두 개 있는 팥은 아직 안 피고 있고, 녹두는 여기다 지금 알맹이가 맺혔는데 요렇게 알알이, 그죠? 이렇게 알알이 맺혔는데 요 벌레 한 마리가 계속 저를 애매깁니다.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아니고 재밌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거 자세히 보여야 되지. 설명을 요렇게 알이 익어갑니다. 지금 녹두 꼬투리가 요거 좀 있으면 뭐 완전히 익어서 까맣게 변할 것 같습니다. 그럼 터지면 수확을 해야 되는데 좀 확실히 보여야 되는데 일단 뭐 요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일 수 있으면 저도 영상으로 보는 것도 틀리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아직 여기 팥 두 개는 아직 꽃은 꽃이 안 피고 있네요. 지금 이제 펴야 되는데, 상한 대비 보면 따줄 판이고, 여기 있는 서한테는 다 꽃이 지고 나더니 또 꽃이 피네요. 꽃이 또 피고 있습니다. 꼬투리도 조그만 꼬투리가 맺히는데 이게 된장통입니다. 이게 수경이에요. 물에다가만 한 건데 미나리도 이제 좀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 나머지 노란 거는 전부 다 녹두인데, 녹두는 그렇게 꼬투리 다 폈는데 오늘 다 지네요. 지는데 꼬투리가 맺힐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녹두들은 산 하나 빼놓고 다 녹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까이 다 와갑니다. 여기는 이제 미나리가 엄청 많이 컸죠. 이게 한 3개월 좀 넘게 된 미나리들인데, 여기는 이제 미나리 완 이게 오늘 제가 많이 저기 해서 저기 저쪽 그 집 안에 실내 저기 수경으로 할 판이고요. 여기는 지금 가운데 거는 요거 요 팥인데, 여는 꽃이 필라 그러네요. 요거 녹두는 이제 꽃이 펴서 져가지고 이제 꼬투리가 며칠째 봐야 되겠고요. <clears throat> 이것도 이 미나리는 수경포트에 이 서한테가 이렇게 꽃이 엊그저께 한번 싹 다 폈다 졌는데 다시 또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게 꼬투리가 며칠런지 안 며칠인지 좀 이게 수경부터 얇은 거라서 지켜봐야 되고. 와, 나비 날라왔습니다. 보입니까? 나비, 큰 나비가 날라왔네. 찍는데. 자, 여기는 이제 서한테가, 여기도 두 개 다 서한테인데, 서한테가 이제 하나는 꽃이 피고 이제 집에 꽃을 맺히고, 여기는 이제 꽃을 완전히 맺혀서 크게, 제법 크게 맺혔습니다. 그죠? 보면 꼬투리가 이렇게 맺혀 있고요. 요 밑에는, 꼬투리가 지금 한 두 개 정도가, 이 보면 양옆으로 맺혀 있죠? 여기 보면 요거 제법 큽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꼬투리가 두 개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이게 이따 봐야 되네. 정말 깨끗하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맺혔고, 요것도 이제 수경포트고요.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녹두가 꽃이, 이게 코끼리 마늘 분인데, 알맹이가 코끼리 마늘 거름으로 되어 있는 씨앗 밑에 코끼리 마늘 알맹이 들어있는 분인데, 와, 여기는 저 보이시죠? 이게 지금 저기입니다. 녹두입니다. 녹두고 이게 다 녹두인데, 죄송합니다. 이게 잘 안 보일라. 녹두가 꽃이 막 3개나 폈네요. 어머야. 여기도 피고, 저 밑에도 피고, 그죠? 여기도 피고, 여기도 피고, 꽃이 3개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우, 대박입니다. 이 조그만 분도 이게 아주 조그만 재활용 그릇인데, 와, 하하, 잘 컸습니다. 그리고 우와, 제일 큰 거, 이게 지금 코끼리 마늘 그 안에 씨앗 있는 제 씨앗을 수확을 하고 잎만 수확을 하고 거름을 하고 놔둔 분인데요. 이게서 미나리가 한 5개에서 지금 미나리가 이렇게 컸잖아요. 여기까지 이게 뿌리 내려고 어마어마하게 컸는데, 문제는 여기 2개가 콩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자, 이게 한 대에서 이게 분이 꽃이 지금 몇 개가 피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 것 같습니다. 와, 이거는 제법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좀 가까이 촬영해서 보였으면 좋겠는데, 제발 보이길 바라고. 자, 이게 보입니까? 자, 선명하게 보이길 바랍니다. 그냥 보이든 안 보이든 가까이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자, 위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안 보이지만. 자, 보이길 바라고. 자, 이렇게 해서 꽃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이게 4개도 영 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서한테인데, 여기 서한테랑 꼬투리 꽃은 이제 위에는 했는데, 서한테 위에는 이제 지고, 이제 꼬투리가 며칠 하고 있는 것 같고, 밑에는 꽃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끼리 마늘 군에서 있는 서한테 하나하고 녹두에 대해서 제가 꽃이 잘 피고 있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대체 꽃이 많이 오늘 우리 저 벌인지 등인지도 날아다니고 아닙니다. 나머지 미나리들도 잘 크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제 다 수확을 했습니다. 보시면 제일 저기 했던 우엉, 이거 아주 민둥산이 됐죠. 하나도 없고 이제 파프리카만 이렇게 3개가 남아 있습니다. 요쪽 미나리는 제가 좀 덜 잘랐어요. 워낙에 미나리가 많아가지고 이쪽 저쪽에. 그리고 여기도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상토에 크던 게 그 싹 창하게 이렇게 진짜 민둥산이 됐는데, 재밌는 거는 이렇게 꽃이 제가 치기 잘 몰랐는데 엄청 많아졌어요. 영도 많아졌죠. 이거 봐요. 굉장히 많아진 데다 그런데다 이게 노랗게, 이게 녹두나 팥도 막 올라옵니다. 밑에 이제 지금 뭐 우엉도 보이고 뭐 파프리카도 골고루 보이죠? 이렇게 치고 나니까.
그리고 아직 저기는 제가 메밀은 안 치고 잎만 좀 줄기만 좀 쳤어요. 그거 이제 삶아 먹으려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면 이쪽 분에도 지금 쳤는데 꽃이 많이 늘어났죠. 근데 여기도 보면 재밌는 게 지금 팥이, 이게 팥입니다. 여기서 제일 큰 팥인데 그렇게 꽃이 안 피나 안 피나 그랬더니 세상에 이걸 치고 보니까 이렇게 꽃대가 여러 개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고 막 몇 개씩 올라오네요. 하하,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이거 치고 난 걸 촬영 안 하려다가 요런 거 치고 나니까 막 전혀 새로운 게 많이 나와서 제가 이거 꼭 보물찾기 하듯이 그래서 보여드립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안 되고 여기도 좀 친다. 여기도 지금 치고 나니까 꽃이 안 보이던 꽃들이 막 여기도 보이고요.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가 하여튼 몇 개 보이는데 지금 햇살이 너무 뜨거우니까 지금 시들어들고 있어요, 꽃이요. 예, 이쪽 미나리들은 제가 좀 덜 쳤고요. 저쪽에 많이 친 게 있어가지고. 자, 그렇습니다. 여기도 제법 많이 쳤는데 여기는 이제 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알맹이들이, 꼬투리들이 지금 맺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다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저쪽에 꽃 핀 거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 더워. 하고 더워라. 날이 완전히. 자, 여기도 보면 딴 건 이게 이는 그대로 저기고요. 이쪽에 이제 그 서한테나 이렇게 쳐가지고 꽃이 더 많이 커진 거 하고 이쪽은 뭐 차이인데 여기를 많이 쳤습니다. 오늘 아까 지금 앞에 영상 보고 이게 보시면 차이가 여기는 줄기를 많이 쳤고요. 여기도 이제 잎을 좀 여러 개 좀 쳐줘서 했더니 여기도 지금 꼬투리들이 막 이쪽 저쪽 여기 보시면 보이죠? 꼬투리들이 막 치고 나니까 꼬투리가 영 크게 보이고 막 그래요. 꼬투리가 막 여러, 여러 군데 생기는 게 보입니다. 여기 미나리를 많이 쳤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쪽 부분이 너무 그동안 많이 지금 영향을 뺏은 것 같아서 여기 있는 걸 지금 싹 쳐서 원저기만 놔두고 다 줄기들은 잘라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거 이거 보십시오. 치고 나니까 팥이 엄청나게 커졌죠. 이게 자세히 보이실라나 모르겠다. 제가 확대해서 잘 보이려고 이렇게 촬영했는데 그 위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꽃이 엄청나게 만개를 했습니다. 저쪽은 지금 아까 칠 때는 괜찮더니 지금 햇살이 너무 뜨거우니까 꽃이 이제 지네요. 여기 옆으로 이렇게 봐도, 그죠? 굉장히 아주 이쁘게 팥꽃이 아주 크게 올라옵니다. 여기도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알지만 꼬투리가 이렇게 맺힙니다. 조그맣게 맺히고 있습니다. 제가 기대를 했던 대로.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 꽃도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치다 보니까 또 여기도 지금 이게 아까 치기 전에 못 봤던 꽃들이 보이고요. 여기는 워낙에 지금 많이 피고 있고 꽃이 여기도 지금 치면서 또 봤더니 여기도 꽃이 하나 보였는데 어디 갔노? 이거 너무 뜨거우니까 지나. 하여튼 대충 이렇습니다. 자, 벌써 오후네요. 아유, 이거 한 3시간 정도 애를 먹었습니다. 치고 나니까 좀 민둥산 좀 시원한데 꽃은 많이 저겼는데, 이제 물을 줘야 되겠죠. 좀 이따 햇살 조금 덜 뜨거울 때 좀 시간 한 너다시 좀 물을 줄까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추석 한가위인데 즐겁고 행복하고 무탈하고 건강한 한가위 되도록 하십시오. 자, 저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이쁜 꽃을 보면서, 자, 요거 이쁘게 자라난 꽃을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빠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제가 지금 수확해서 해놓은 미나리예요. 이걸 이제 잎을 떼어가지고 이번에 줄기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실내에서 여러 이제 포트나 여러 군데다 제가 해서 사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했습니다. 지금 물에 담가 놨거든요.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한 3시간 정도 치면서 따듬을 때 온몸에 땀이 그래서 좀 쉬었다 하려고요. 자, 그러면 이따가 그 영상도 다 내일이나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